많은 팬들의 기대 속에 공개된 오징어게임 시즌3. 그런데 정작 공개되고 나서는 반응이 심상치 않죠. 바로 전반적인 스토리 전개에 대해 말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원본 시즌3에서 수정했으면 좋았을 포인트를 포함해 개인적으로 원했던 오징어게임 시즌3 스토리 전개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오징어게임 스토리가 세 시즌이나 이어지고 있는 만큼 동일하게 구성되는 요소들도 많은데요. 가장 큰 두 가지 핵심축은 시즌2의 결말로 괴로워하며 결론적으로 아군을 배신했던 강대호를 증오하는 기훈, 그리고 246번 참가자를 구해내려는 병정 강노을입니다. 첫 번째 숨바꼭질 게임에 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면 친구 정배를 포함해 자신을 지지해주던 반란군이 거의 전멸하고 살아남은 사람은 현주와 기훈 자신, 그리고 배신자 대호였죠. 탄약만 조달되었다면 본대에 남아있던 아군들은 계속해서 싸울 수 있었을 테고 사실상 반란군 최고 병력이었던 현주가 자리를 비우지도 않았을 테니 최소한 무력하게 전멸하지는 않았을 것인데요. 기존 스토리와 동일하게 제 버전에서도 기훈은 복수심에 휩싸여 대호를 제거하려 하지만 그 과정과 결과에서 디테일이 조금 달라집니다. 시즌3 2화에서 칼을 든 기훈이 한 파란팀 참가자를 대호로 착각해 쫓아가는 장면, 그 뒤에는 다른 곳에서 나타난 대호가 겁에 질려 도망치는 장면이 이어졌는데 기훈이 끝까지 추격해 따라잡은 그 참가자는 대호가 아니라 다른 197번 참가자였고 이를 알아챈 기훈은 그를 죽이지 않고 대호를 찾으러 가죠. 오늘 버전에서는 이 장면이 조금 다르게 전개됩니다. 기훈은 197번 참가자를 끝까지 쫓아가고 분노에 휩싸인 채 곧바로 그를 찔러 죽이지만 시신을 뒤집어 보니 그는 대호가 아니라 항상 투표에서 X표를 던지던 무고한 참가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증오와 복수심에 지배되어 있던 기훈의 정신이 깨어납니다. 그리고 이내 자신이 바로 스스로가 그렇게 증오했던 존재처럼 되어가고 있음을 깨닫는 기훈. 이 장면은 기훈에게 극한의 순간에 내몰린 인간은 인간성을 잃고 그 어떤 짓이라도 할 수 있다는 프론트맨의 사상이 사실 옳았을지도 모른다는 가혹한 일깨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전개에 따라서 숨바꼭질 게임의 결과도 조금 바꾸고 싶은데요. 대호는 살아남고 현주만 죽게 됩니다. 그리고 현주를 죽이는 사람은 본래대로 이명기일 것이고 게임 내내 준이와 그녀의 아이를 지켜준 인물인 현주를 준이의 칼을 받아 빨간 팀이 된 아이의 아빠 이명기가 죽이는 것은 여러모로 비극적이면서도 좋은 전개였다고 생각하는데요. 명기는 자신의 아이를 지켜준 은인을 죽이게 되는 것이고 이는 그래도 조금은 회복될 가망이 있어 보였던 명기와 준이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놓은 장치가 되었죠. 마찬가지로 준이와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금자가 아들 용식을 은장도로 찌르는 장면도 그대로 유지하겠지만 이후 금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전개는 기존의 전개 대신 금자가 준이와 다른 아군들의 감정적 중심축이 되도록 설정하면 어떨까 싶은데 조용하지만 그의 영향력은 누구보다 강력한 서포트 포지션으로 숨바꼭질 게임 이후 아군의 정서적 지탱점으로 캐릭터성을 한층 개화하는 것이죠. 그리고 비호감 캐릭터 중 하나 용궁선녀도 살려두고 싶은데 솔직히 이렇게 죽일 거면 두 시즌을 거쳐서까지 그렇게 공들여서 비호감 스택을 쌓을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았던 그녀의 캐릭터성이 너무 허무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민수의 모습도 다르게 연출하고 싶은데 민수는 자연히 용궁선녀가 아닌 다른 파란팀 참가자를 죽이게 되지만 약에 취해 미로 속을 비틀거리며 돌아다니던 모습 대신 단순히 약쟁이가 아닌 좀 더 디테일한 캐릭터를 적용하면 어떨까요? 타노스의 죽음 이후 남규가 타노스의 페르소나를 일부러 채택했던 것처럼 민수도 무의식적으로 남규의 캐릭터를 이어간다면 말입니다. 시즌2 내내 민수는 남규에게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했고 그런 민수의 마음속에서 남규는 힘을 상징합니다. 비록 하는 짓은 일진놀이 폐급에 불과하지만 목숨이 달린 데스게임에서 항상 우위에 있었고 어떻게든 살아남을 비열한 포지션으로 보였기에 민수는 그를 혐오하면서도 무의식 중 동경하죠. 그래서 약을 복용한 후 민수는 마치 뒤틀린 모습의 남규처럼 갑자기 자신감 있고 공격적이며 위험한 존재가 돌변하게 되고 살아남기 위한 절박함 때문이 아닌 새로 얻은 과도한 자신감과 희열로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계속해서 이어지죠. 유난히 촉이 좋았던 최우석은 기존과 다르게 사망하는 시나리오를 구상해봤는데 조사를 진행하던 중 우석은 우연히 박선장이 프론트맨과 대화하는 것을 엿듣게 되고 그가 내통이자 배신자라는 사실을 알아내지만 이를 준호에게 알리려는 순간 박선장에게 등에 총을 맞고 죽습니다. 박선장은 총소리를 듣고 상황을 살피기 위해 밖으로 나온 다른 크루 멤버들도 살해하지만 결국 준호의 손에 최후를 맞게 되고 이내 선장의 방을 수색하던 준호는 지도에 표시된 진짜 오징어 게임이 진행되는 섬의 위치를 발견하죠. 한편 참가자 기숙사 안에서 주요 인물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진 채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잔혹한 게임의 무게를 감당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준희에게 명기가 다가옵니다. 그러더니 자신은 준희가 그곳에 있을 줄 몰랐고 그녀를 찾기 위해 온 곳을 뒤졌다고 말하며 사람들을 죽인 것은 그저 경쟁을 좀 더 쉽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합리화를 시작하는데요. 마치 파란 팀 중에 하필이면 현주를 죽인 것은 그저 사고였고 그녀가 준희와 협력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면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는 듯이 말이죠. 하지만 각각의 참가자가 제거될 때마다 얼마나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지만 생각했던 폐급 사고방식은 숨기지 못했고 준희는 그런 명기를 용서할 수 없었죠. 그녀는 명기에게 넌 오직 돈밖에 몰랐고 지금도 변한 것이 없다고 말하며 바로 이 시점에서 그들의 과거가 밝혀집니다. 명기는 준희와 만날 당시에도 항상 돈이 우선인 사람이었고 이는 결국 준희가 결국 그를 떠난 이유가 되었는데요. 운이 나빴다고 커버칠 수준을 넘어섰던 투자 실패 그리고 데스게임까지 지금까지 벌어진 모든 일들에도 불구하고 준호는 명기가 여전히 맹목적인 집착으로 돈만을 쫓고 있다고 말하죠. 그렇게 명기가 자리를 떠나고 준희와 아이를 살피러 온 금자. 그녀는 준희와 이야기하면서 기숙사를 둘러보고 대호와 기훈이 방 양쪽 끝에서 각각 홀로 앉아있는 모습을 보는데요. 전개가 달라졌으니 내용도 조금 달라지겠죠. 금자는 기훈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대호의 행동은 올바르지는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현주가 반란 중에 기숙사로 돌아오는 계기가 되었고 그렇게 살아남은 현주가 아니었다면 자신과 준희는 숨바꼭질 게임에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며 뱃속의 아이도 태어나지 못했을 것이니 안타깝게 죽은 사람들도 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선택이 이어져 결과적으로 자신도 살고 준이와 아이를 살렸다고 말이죠. 그리고 기훈은 금자의 말을 듣고 더욱 무너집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에 무게에 짓눌려 원망할 곳을 찾던 기훈이었지만 무고한 사람을 죽였다고 받아들이고 조용히 대호에게 다가갑니다. 기훈이 다가오자 공포에 휩싸인 대호는 숨바꼭질 게임 직전 때처럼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소리를 지르며 날뛰지만 원작과 다르게 이번에는 기훈이 아무 말도 하지 않죠. 그 고요한 침묵 동안 대호의 안에서는 분노, 절망, 두려움, 온갖 감정이 휘몰아치지만 긴 침묵을 깬 것은 기훈의 단 두 마디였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기훈의 말을 듣는 순간 대호는 무너져버리죠. 울음을 터뜨리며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는데요. 자신은 해병대에 간 적도 없는 사회복무요원이고 아버지로부터 남자답지 못하다는 이유로 누나들과 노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끊임없는 폭언과 폭력에 시달렸다고 말합니다. 사회복무 훈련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무정했던 아버지는 대호와의 인연을 끊어버렸고 그 후 대호는 집도 없고 빚에 시달리며 갈 곳이 없어 게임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말하죠. 개인적으로 강대호라는 캐릭터가 부모의 학대와 불행했던 가정환경, 그리고 아직도 사회에 남아있는 성별에 따라 부적절한 사회적 기대라는 민감한 주제를 다루는 캐릭터로 활용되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훈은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은 대호를 안아주죠. 물론 기훈과 대호 두 명 엄청난 죄책감을 안고 있습니다. 비록 만에 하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반란이 실패할 것을 알았더라도 대호는 여전히 자신의 책임을 포기해 일어난 죽음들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기훈은 실패한 반란의 주동자이자 게임에서 실제로 무고한 사람을 죽였다는 점에서 이로 말하지 못할 죄책감을 느끼고 있겠죠. 무엇보다 기훈을 가장 괴롭히는 것은 어쩌면 프론트맨이 처음부터 옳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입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서로의 짐을 나누어 들고 자신들의 선택에 따른 공포와 책임감을 함께 견뎌내며 이해하게 됩니다. 마치 함께 전쟁에 참전한 병사들이 같은 고통을 겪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유대감의 대호는 마침내 진짜 해병대원이 된 듯한 감정을 느끼며 구원받습니다. 이 장면은 시즌2부터 한결같이 준이를 돌봐주고 사람들을 챙겨주며 따뜻하고 현명한 포지션에 서 있던 금자의 캐릭터성을 살린 서사도 마무리하는 장치가 되죠. 한편 기숙사에는 예상치 못한 동맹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요. 용궁선녀와 또 한 명의 비호감 캐릭터 100번 참가자 임정대가 동맹을 맺습니다. 천지신명님이 정해주신 운명이 자신을 다음 게임에서도 이끌어줄 것이라며 중얼거리는 용궁선녀의 옆에는 그녀를 따르는 광신도들이 있고 그녀의 영향력을 눈여겨보던 임정대는 그들에게 접근해 투표를 O 쪽으로 유도하죠. 다음날 아침 심각한 금단 증상에 시달리는 남규를 지켜보는 한 사람, 바로 민수인데요. 자신을 괴롭히던 남규가 약해진 모습을 본 민수는 남은 약을 털어넣어 마지막 자신감을 얻고 남규에게 다가가 비웃듯이 무슨 문제냐고 묻는데 이에 지금은 널 상대해줄 기분이 아니라고 말하는 남규에게 민수는 타노스의 목걸이를 흔들며 말합니다. 혹시 이것 때문에 그래? 약을 보자 눈이 돌아버린 남규가 목걸이를 낚아채려 하지만 목걸이를 사수한 민수, 이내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는데 바로 민수가 그 목걸이로 남규를 때리면서 정신 나간 듯 웃어대며 남규를 조롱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모욕적인 말로 남규를 비난하며 무차별 폭력을 가하는 민수의 모습은 이미 더 이상 예전의 민수가 아니었죠. 이를 본 병정들이 빠르게 개입해 민수에게 총을 겨누어 상황을 종료시키고 다음 게임으로 향하는 길에서 민수는 남규 뒤에서 조용히 속삭입니다. 이번에 널 죽일 거야. 이 장면은 사회에서 근거 없는 권력의 위치가 얼마나 빠르게 뒤바뀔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치로 사냥꾼의 입장에 있던 누군가가 먹이사슬의 하위층으로 밀려나는 현실의 권력 구조를 풍자합니다. 다음 게임장으로 향하기 전 준이는 아이를 데려가지 않기로 결정하고 기훈과 금자도 이에 동의하는데요. 아이를 데리고 게임에 참가하는 것보다 기숙사에 남겨두는 편이 준이와 아이 모두에게 안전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리고 다시 섬 밖의 앵글로 바꿔서 준호는 마침내 섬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준호 일행이 지역을 정찰하러 나간 사이 밖을 순찰하던 인력들이 그들의 보트를 발견하고 파괴해버리고 돌아온 준호 일행과 순찰 인원 간의 격한 싸움이 벌어지는데요. 치열한 전투 끝에 순찰병들을 제압한 준호 일행은 게임 본부에 몰래 침입하려 하지만 시체에서 옷을 벗기려는 순간 장전 소리와 함께 머리에 총이 겨눠집니다. 하지만 이 무장한 병정은 적이 아닌 바로 섬에서 탈출한 노을과 246번 참가자입니다. 사연을 들은 준호 일행이 자신들은 게임에 잠입하려던 중이라고 밝히지만 그때 노을은 섬 어딘가에 숨겨진 보트들이 있다고 말하고 네 사람은 함께 병정으로 위장하고 기지에 침투하기로 하죠. 이는 적의 심장부로 과감히 되돌아가는 장면의 전환점이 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을 난이도 측면에서 어떻게 좀 하드하게 바꿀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전 시즌3 트레일러 영상에서 나왔던 신호등을 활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록불일 때는 정상적으로 앞을 보고 걷고 빨간불일 때는 순간적으로 뒤를 돌아 줄을 넘으며 걸어가는 방식이죠. 그렇게 두 로봇의 역할은 참가자들 등 뒤에 번호를 스캔하는 것으로 초록불일 때는 영희 로봇이 활성화되어 번호를 스캔하고 빨간불로 바뀌면 철수 로봇이 참가자가 몸을 돌려야 번호를 스캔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다리에서 떨어지지 않더라도 제 시간에 몸을 돌리지 못하면 탈락하는 것이죠. 이로써 게임의 과제가 한층 늘어난 것인데요. 다리 위에서 줄넘기를 뛰어넘어야 하고 신호등 불빛을 계속 주시하면서 방향을 재빠르게 바꿔야 하며 이제 자신을 밀어버릴 수 있는 사람은 뒤뿐만이 아니라 앞에도 있는 셈이죠. 이 게임에서 금자의 비극적인 죽음이 그려집니다. 이미 자신의 캐릭터성과 서사를 마무리한 금자는 무릎도 좋지 않고 몸싸움에서도 밀리다 보니 게임에서 살아남을 도리가 없었고 결국 준이가 보는 앞에서 비극적으로 사망합니다. 떨어지는 금자를 본 준이가 서둘러 금자를 붙잡으려 하지만 자칫하면 같이 떨어질 수도 있었던 준이를 명기가 아슬아슬하게 막아내고 이내 금자가 다리 밑으로 떨어지는 장면과 준이가 절벽 밑으로 손을 뻗은 채 절망하는 장면이 교차되어 보여지죠. 다섯 번째 게임의 생존자는 기훈, 명기, 준호, 대호, 민수, 그리고 용궁선녀입니다. 아무리 반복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슬픔과 절망에 휩싸인 채 기숙사로 돌아가는 생존자들. 하지만 상황이 꽤나 바뀌었죠. 그들은 다음 투표에서야말로 이 게임을 끝내기로 맹세합니다. 하지만 기숙사에 도착하자 펼쳐진 또 하나의 비극, 바로 침대에 있어야 할 아이가 사라진 것인데요. 두려움과 절망감에 쓰러져 우는 준이를 지나 화가 난 기훈이 병정에게 항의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머리에 겨눠진 총뿐이었죠.
그리고 질문의 진짜 대답은 다음 투표를 위해 병정들이 도착했을 때 밝혀집니다. 그들은 아이가 게임 참가 동의서에 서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간주될 수 없으며 그 이후로 게임에서 실격 처리되었다고 말하는데요. 탈락이라는 단어를 들은 순간 완전히 무너져버린 준이에게 병정의 부연설명이 이어집니다. 내용은 바로 아이가 게임에서 실격 처리되었다는 것은 탈락되었다는 뜻이 아니며 이번 시즌의 규정과 특별한 조건들로 인해 자의로 게임에 참가하지 않은 참가자를 강제로 탈락시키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고 판단했다. 하지만 부모가 게임에 참가하고 있기 때문에 형평성을 위해 아이는 이번 시즌에 새로운 상품으로 지정되었으며 승리한 참가자는 상금이나 아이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VIP들은 이 전개에 동의할 것이라고 보는데요. 도파민에 절여진 인간들이기도 하고 참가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매우 궁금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아이의 친부도 게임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게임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힙니다. 새로운 투표가 시작되고 가장 뒷번호인 456번 기훈이 동그라미에 투표하며 차례대로 대호, 명기, 준이가 그를 따라 동그라미에 투표하지만 민수와 용궁선녀는 X에 투표하는데요. 첫 번째 투표에서 동그라미를 선택했을 것을 생각하면 아이러니한 반전이죠. 이렇게 처음으로 용궁선녀는 소수파가 되었고 처음으로 저울의 반대편에 서게 됩니다. 최종 게임 전에 남은 참가자들은 모두 함께 살아남을 전략을 세우지만 게임장에 도착해 규칙 설명을 듣는 순간 이 계획은 무산되고 기훈의 도덕성이 진정한 시험대에 오릅니다. 기존 게임과 달리 이번에는 버튼이 없는데요. 타이머는 자동으로 작동되어 라운드가 시작되고 기훈에게 가장 쉬운 선택지는 민수와 용궁선녀를 희생시키는 것이었지만 기훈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의 도덕성은 숨바꼭질 게임에서 무고한 참가자를 죽인 시점에 이미 왜곡되어 자신이 아끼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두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가 되었고 결국 모든 사람은 태생적으로 이기적이며 기훈도 예외가 아니라는 프론트맨의 논리가 결국 옳았다는 것이 입증될까요? 솔직히 준이나 명기는 민수나 용궁선녀를 희생시키는 데에는 큰 이견이 없을 테고 대호도 마찬가지지만 좀 더 맹목적으로 기훈의 판단을 따르겠죠. 결국 모든 걸 결정하는 사람은 기훈입니다. 그리고 기훈의 도덕적 나침반은 이미 혼란에 빠져있죠. 이미 네 번째 게임에서 무고한 사람을 죽인 기훈이지만 과연 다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때 결정권의 무게를 짊어진 기훈의 눈에 들어온 것은 심각한 금단 증상에 시달리는 민수. 누가 봐도 제정신은 아닌 민수의 모습에 기훈 안에서는 무언가가 움직이는데요. 시간은 계속 흐르고 아무도 결정을 내리지 못한 가운데 기훈은 제비뽑기를 제안하지만 명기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죠. 머릿수도 기훈의 무리가 우세하고 민수라는 딱 좋은 도시락감이 있는데 뻔한 정답을 두고 왜 자신들을 위험에 빠뜨려야 하냐고 따지는 찰나 용궁선녀가 냅다 대화에 끼어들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건 운명이고 결국 천지신명님께서 결정하실 일이다. 결국 한바탕 언쟁이 벌어지고 게임장은 금세 혼란으로 가득 차게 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준이의 머릿속에는 오직 아이 생각밖에 없죠. 그리고 모두가 혼란스러운 그때 한 줄의 짧은 방송이 들려옵니다. 388번 탈락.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아무도 파악하지 못한 채 모두 멈춰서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대호가 더 이상 그 자리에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을 속죄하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기로 결심했죠.
이후 짧은 회상 장면이 이어집니다. 어린 대호에게 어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넌 남자니까 마지막에는 누나들을 지켜줘야 해. 대호는 언젠가부터 준이를 자신의 누나에 투영하고 있었죠. 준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대호는 자신의 평생 트라우마이자 소원이었던 남자다움을 완성하고 자신의 서사를 마무리합니다. 충격적인 첫 번째 라운드를 뒤로하고 다음 플랫폼으로 향하는 생존자들. 또다시 15분간의 긴장태세가 이어집니다. 명기는 이번 라운드에서 민수를, 다음 라운드에서는 용궁선녀를 죽이고 모두 함께 상금을 갖고 돌아가겠다며 설득을 시작하고 상금을 갖고 돌아간다는 명기의 말에 준이는 소리를 지릅니다. 돈을 갖고 간다고? 게임 내내 명기가 했던 돈 타령이 순간 준이의 머릿속에 스쳐가고 명기는 그저 표현일 뿐이라며 자신이 말한 상금은 돈이 아니며 물론 아이를 선택할 거라고 해명하지만 이미 몇 번이고 기회를 주었던 준이에게 남아있던 모든 신뢰가 무너진 후였죠. 그리고 준이는 명기 때문에 현주가 죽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립니다. 현주는 네 번째 게임에서 자신과 아이를 보호해준 은인이었죠. 싸늘한 준이의 표정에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명기. 내가 너 지키려고 뭘 했는데 투표 바꿨어. 게임에서도 너 찾아다녔어. 파란 팀들 죽이고 다닌 것도 다 너 지키려고 그런 거야. 그게 쉬운 줄 알아? 내가 무슨 사람 죽이는 걸 즐기는 사이코패스인 줄 알아? 다 너 위해서 한 거야. 너 하나 지키겠다는 약속 그거 지키려고 그런 거라고. 근데 그 결과가 이거야? 라며 정신나간 논리를 펼쳐대고 모두의 이목이 그들에게 집중된 사이 민수는 획득한 새로운 인격을 다시금 내보이는데요. 여전히 약간의 약기운이 남아있는 탓인지 등을 돌리고 염불을 외우고 있는 용궁선녀를 밀어버리려 하지만 치열한 몸싸움 끝에 두 사람 모두 플랫폼에서 떨어져 두 번째 라운드에서 두 명의 참가자가 탈락합니다. 이번 라운드에서의 아직 타이머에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그렇게 남은 세 사람은 마지막 라운드로 진출하고 여기서 기훈의 도덕성이 다시 시험대에 오르는데요. 기훈은 자신도 딸이 있고 그 아이가 자라는 것을 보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고 말하며 오직 아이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 하죠. 마지막이 마지막까지 와서야 이 게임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기훈. 인간의 탐욕은 강하면서도 필연적이며 이는 언제나 인간성을 시험하는 방향으로 드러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이죠. 모두를 구하겠다는 책임감에 억지로 일어섰지만 이미 지칠 대로 지친 기훈은 마침내 한 가지 사실을 인정합니다. 자신이 아무리 애써도 영웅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그가 스스로 죽이려는 순간 준이가 기훈을 제지하며 아저씨가 죽으면 명기가 자신을 죽이고 돈을 가져갈 것이며 그렇게 되면 아이 또한 죽을 것이라고 말하고 충분히 가능성 있는 전개에 기훈은 망설이죠. 이에 자신은 절대 그런 짓 안 한다며 아이와 함께 여기서 나갈 수 있다고 소리치는 명기. 그렇게 다시 한번 기훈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결정을 하지 않으면 아이를 포함한 네 사람이 모두 죽을 것이고 자신이 희생한다 해도 준이와 아이의 안전은 보장할 수 없는 답답한 상황. 이제 시간은 몇 분밖에 남지 않았고 명기는 계속해서 준이를 설득하는데요. 기훈은 반란 도중 밖에 나가 유일하게 살아남은 참가자였고 과거에 우승했다면서 이 미친 곳으로 다시 돌아온 사기꾼이라며 이 모든 게 수상하지 않냐고 따지고 드는 명기. 그런 사람을 어떻게 믿냐고 준이를 추궁하지만 5인 6각 게임에서부터 계속해서 그녀와 아이를 도와주었던 기훈과 금자, 현주, 그리고 떠나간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며 준희는 명기에게 너 같은 쓰레기보다 기훈이 훨씬 인간적이라고 대답하죠. 준희의 말을 듣고 감정이 북받친 명기는 자신은 정말로 그녀를 사랑했고 수많은 사채업자들이 자신을 쫓고 있어 어쩔 수 없이 그녀 곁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며 그 말이 진심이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결국 스스로 마지막 희생자가 됩니다. 타이머가 몇 초 남지 않은 시점, 그는 스스로 플랫폼 아래로 몸을 던지고 이는 반쯤 포기했던 기훈에게 인간성에 대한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불씨가 되죠. 그가 참가했던 첫 번째 오징어 게임부터 지금까지 온갖 정신나간 상황들을 겪었는데도 세상에는 여전히 지켜야 할 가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느낀 기훈. 최종 라운드가 종료되고 기훈과 준희는 최후의 승리자가 됩니다. 이는 오징어 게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고 지켜보던 VIP들조차 그동안과 다른 전개에 흡족해하죠. 그리고 화면은 기지에 잠입하고 있는 준호 일행과 노을, 그리고 246번 경석으로 넘어갑니다. 그들의 첫 번째 목표는 바로 프론트맨의 방으로 가서 경석과 관련된 모든 자료를 삭제하는 것이었지만 이를 위해서는 네모 마스크가 필요했죠. 그들은 이내 병정을 제압해 마스크를 빼앗고 프론트맨의 방과 아카이브에 접근합니다. 경석에 대한 모든 기록을 삭제한 후 노을은 보트로 돌아가자고 말하지만 준호는 자신은 아직 처리할 일이 남았다며 동굴에 있는 다이빙 장비를 이용해 합류하겠다고 말하죠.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인 만큼 빠르게 행동을 개시하는 준호를 제외한 3명. 준호는 형을 기다리기 위해 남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프론트맨에게 네모의 사망 소식이 들려오고 프론트맨은 동생이 섬을 찾아왔다는 것을 직감하죠. 방으로 돌아와 위스키를 따르던 프론트맨의 뒤에서 총이 장전되는 소리가 들리고 천천히 뒤돌아본 그곳에는 동생 준호가 서 있었고 마침내 두 형제는 재회합니다. 준호는 묻습니다. 왜 그랬어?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죠. 이에 한 번 더 물어보자 이번에는 차가운 대답이 돌아옵니다. 넌 이해 못해. 준호는 위스키를 들이키는 인호의 앞에 앉아 총을 내려놓고 그럼 자신을 이해시켜보라고 말하지만 인호는 준호가 내려놓은 총을 집어들고 준호의 머리에 겨눈 채 자신은 이 게임에 관여하지 말라고 경고했으며 넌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준호는 자신은 어차피 그 섬에서 죽었어야 했다며 왜 자신을 살려두었냐고 물어보죠. 준호는 인호의 인간성을 끌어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인호는 천천히 총을 내리고 동생에게 위스키 한 잔을 따라주며 마침내 자신이 이 길을 걷게 된 이유를 털어놓습니다. 인호는 아내 장기 이식을 위해 돈이 필요했습니다. 수년 동안 모범적인 경찰로 일했지만 단 한 번의 실수로 그는 직장과 국가에서 버려졌고 결국 아내는 태어나지도 못한 아이와 함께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이 이야기를 들은 준호는 충격을 받는데요. 형의 사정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아이가 있었다는 사실은 처음 듣는 이야기였죠. 그 후 게임에 참가한 자신은 인간의 탐욕과 악은 상상을 초월하며 자신이 경찰로서 그토록 지키려 했던 시스템은 바로 이 게임들을 용인하고 묵인하는 시스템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랑한 유일한 사람을 살리려 했다는 이유로 자신을 비극으로 내몰았던 그 시스템을 지키는 것을 그만두었다고 말하죠. 자신은 세상에 존재하는 쓰레기들을 수거할 뿐이라고 이야기하며 이어질 동생의 비난을 기다리는 인호. 하지만 돌아온 반응은 전혀 예상 밖이었죠. 준호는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실망했을 뿐이었죠. 자신의 롤모델이자 도덕적 나침반이었던 인호가 답도 없이 타락한 모습을 보자 준호의 안에서 그동안 갖고 있던 희망, 의문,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왜 자신한테 말하지 않았냐며 자신은 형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을 거라고 말하는 준호에게 인호는 이 게임을 해본 적도 없는 네가 어떻게 이해하냐며 반론하는데요. 죽이지는 않았지만 동생을 상처 입혔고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한 자신의 행적을 동생이 증오하고 비난하기를 바랐지만 준호는 비난 대신 공감을 선택했고 이는 인호의 허를 제대로 찌르게 됩니다. 자신의 인간성은 이미 사라져 있다고 믿고 있었던 인호였지만 희생이랑은 가장 거리가 멀어 보였던 명기의 희생과 최후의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기훈의 선택, 그리고 프론트맨이 아닌 인호로서 자신을 바라보는 동생을 보며 인호의 안에서 무언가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를 결코 인정할 수 없었던 인호는 결국 프론트맨으로서 동생을 향해 방아쇠를 당기고 이내 총성이 들리지만 이는 인호가 준호를 쏜 소리가 아니었는데요. 바로 준호를 따라 다시 돌아온 킴이었습니다. 프론트맨이 준호에게 총을 겨누는 모습을 보고 그가 형이라는 사실은 꿈에도 몰랐던 킴은 즉시 인호를 사살하고 인호는 동생의 품에서 죽어가며 용서를 구하죠. 그 후 두 사람은 동굴로 내려가 다이빙 장비를 이용해 섬을 탈출합니다. 한편 먼저 보트를 찾아내 탈출하고 있던 노을과 경석이들을 쫓는 보트 한 대, 격렬한 추격과 전투 끝에 경석은 치명상을 입고 말고 그는 죽어가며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노을에게 병원에 있는 자신의 딸을 부탁하고 노을은 경석의 마지막 유언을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그녀는 경석의 딸 나연이의 보호자가 되어 그녀를 자신의 딸처럼 키우며 새로운 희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데요. 때로는 누군가를 구원하는 것이 정의나 선의를 넘은 것일 때가 있죠. 노을의 세계는 사랑으로 구원받습니다. 모든 사건 이후 에필로그가 이야기의 끝을 맺습니다. 준호는 수집한 오징어 게임의 모든 증거와 위치 정보를 경찰에 전달하지만 무엇 하나 해결되지 않죠. 프론트맨이 죽었다고 해서 게임이 끝나지도 않고 VIP들은 새로운 프론트맨을 임명해 계속해서 게임을 이어갈 것이라는 잔혹한 사실이 드러나죠. 기훈이 결국 게임을 멈추지 못했듯 준호도 게임을 제지하지 못하죠. 이미 세상은 너무 썩어 있었고 결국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게임에서 살아남은 생존자 기훈과 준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이를 품에 안고 있는 준희, 옆에는 기훈이 서 있고 딸을 만나러 가냐는 준희의 말에 기훈은 웃으며 딸에게 줄 선물을 보여주죠. 자신의 돈 일부를 준희에게 남겨주고 드디어 공항으로 향하는 기훈의 앞에 또다시 익숙한 장면이 펼쳐지는데요. 지하철역에서 정장을 입은 사람이 딱지치기를 하며 절박해 보이는 남자의 뺨을 때리고 있었죠. 바로 과거의 기훈, 자신이 겪었고 또 몇 년을 찾아다녔던 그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기훈은 고개를 돌리고 상황에 개입하지도 않고 돌아서지도 않은 채 그저 앞으로 가던 길을 걸어갑니다. 기훈은 이제 스스로와 화해했기 때문이었죠. 인간이 존재하는 이상 악과 탐욕은 항상 존재할 것이며 아무리 싸워도 결국 세상을 전부 구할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고 살아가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기쁨 속에서 행복을 찾고 사랑하는 딸을 품에 안는 것, 이 깨달음으로 기훈은 스스로를 구원한 것이죠. 더 강한 여운을 남기면서 미국판 스핀오프 떡밥도 뿌리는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끝나면 어떨까요? 미국, 스페인, 영국, 일본 등 전 세계에서 영업사원들이 딱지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이 장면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하죠. 악은 한 곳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닌 세상 곳곳에 존재하며 언제나 다른 사람을 착취하려는 자들이 존재하지만 동시에 세상 어디에든 기훈 같은 사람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언제나 그들만의 방식으로 맞서 싸우겠죠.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했던 오징어 게임의 스토리입니다. 전 시즌을 관심있게 봤고 새 시즌 분석 영상도 제작했던 시청자로서 즐거운 시청이었지만 또 그만큼 아쉬운 점도 많았던 시즌 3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했던 오징어 게임의 스토리는 어떤 내용이었나요?